그래서 오늘은 원각경 보살, 보각보살, 넓을 보자 깨달을 탁자를 써요. 크게 깨달았다는 뜻이겠죠. 이 보각보살이 부처님께 무엇을 여쭙느냐 하면은 중생병을 여의는 방법을 물었어요. 중생병. 우리가 어디 아파서 병원 가는 그런 병이 아닙니다. 중생병. 중생병이 뭘까요? 우리 많이 보죠? 대표적인 중생병이 뭐예요? 첫째가 탐욕, 두 번째가 썩내는 것, 세 번째가 어리석은 것. 이게 대표적인 것이 탐진치 중생병. 또 다른 말, 그거를 풀이하면 많아요. 잠자기 좋아하는 거, 게으른 거, 남 헐뜯는 거, 남 욕하는 거, 시기 질투, 모든 걸 통틀어서 무슨 병이에요? 중생병. 그러면 나한테도 지금 중생병이 들어와 있어요, 없어요? 고쳐야죠. 우리 사십구 일간 고칩시다. 그래서 이 중생병을 고치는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고서 물은 얘기예요. 제가 한자도 적어왔습니다. 옛날에 스님들이 경전을 놓고 바쁘게 안 읽습니다. 천천히 읽어요. 너시의 보각보살이제 대중중이라가 즉종자기 아사정예 굴족하며 우요삼자파고 장계차수하사 이백구런 아사대 대비세존이시여 괴설중생 득수수행공덕병하사 영재부보살로 등미증유하야 심의 타견하야 백득태은 아홉니다. 이런 식으로 읽거든요. 경전을 이렇게 읽으면요, 마음이 우선 차분해지고요, 어, 글뜻도 알아지고 좋습니다. 꼭 집에 한 책이 경전이 있으면 뜻을 굳이 알라고 할 필요도 없어요. 읽기만 해도 마음이 편해지는 거죠. 자, 한글로 번역해 봤더니 보각보살이 대중 가운데 있다가 자리에서 일어나서 이렇게 앉았는데 한 사람이 딱 일어난 겁니다. 일어나서 오른 정리하고 합장하고 오른쪽으로 세 번 돌고 두 무릎을 꿇고 세워서 차수하고 부처님께 사례했다. 저런 건 아니에요. 일어나서 두 무릎을 꿇고 이렇게 차수하고. 여러분들 스님한테 이렇게 묻는 공부 해본 적 있습니까? 한 번도 안 했죠? 남방에 가거나 대만만 가더라도 신자가, 불자님들이 스님한테 뭐를 물을 때는 반드시 합장하고 묻습니다. 어, 참 좋더라고요. 일본에는 요즘은 그렇게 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경봉 스님이, 경봉 스님 아시죠? 돌아가신 지 얼마 안 됐어요. 팔십삼 년도. 경봉 스님이 외정 때 일본에 갔다 와서 쓴, 일본에 쓴 일기가 있어요. 거기 일기에 보니까 참 좋은 광경을 보고서 감동해서 쓰신 글이에요. 묘심사 가니까, 묘심사 어디 있는지 아시죠? 교토에 큰 절입니다. 묘심사 가니까 어, 그 묘심사 안에 암자가 여러 개가 있는가 봐요. 한 암자를 초청받아서 갔는데 이 스님이 그 묘심사에서 가장 큰 어른이야. 어른은 원래 큰 절에 안 삽니다. 힘들잖아요. 같이 살면. 여러 대중이 또 힘들어하고. 거기서 법회를 갔는데, 그거는 법회를, 법회라고 하는데 한자로 제창이라고 써요. 그게 법회입니다. 제창. 제창을 갔는데, 어, 노 대승은, 큰 스님은 법상에 앉아서 법문을 하시고 모든 대중은 서서 합장하고 듣더라.
그러면서 탄복했다고는 말을 쓰셔놔, 써놓으셨어요. 근데 한 시간 동안 여러분 서 있고 앉아서 하면 좀 안 될 것 같아요. 편하게 듣는 게 제일 좋은데, 하여간 어, 그런 광경들은 어찌 보면은 부처님 시대처럼 수행하는 마음이 예, 있어서 그렇게 할 겁니다. 대자 대비하신 세존이시여, 수행 공덕을 닦을 때 우리가 이렇게 수행 공덕입니다. 지금 공부하는 것이 사십구 일 동안 오직 뭐 조상님들만 위해서 뭐 하는 기도가 아니에요. 조상님들과 더불어 우리 가족, 나 모두 닦는 공덕이에요. 수행 공덕을 닦을 때 병을 흔쾌히 말씀해 주셔서 이미 말씀했어요. 무슨 병이 있다고? 어, 중생병이 있다고 그 말씀을 했단 말이에요. 그거를 미중의 기쁨을 얻고 마음과 뜻을 탕연해서 큰 안원을 얻게 하여 저희들이 이제 편안해졌습니다. 세존이시여, 말세중생들이 세월이 감에 따라서 성현과 현자는 숨고 삿된 법은 더욱 번성하오리니 중생들 하여금 어떤 사람을 구하며 어떤 법을 의지하며 어떤 행을 닦으며 어떤 병을 제거하며 어떻게 발심하여야 어리석은 이들로 하여금 사견에 빠지지 않고 않겠나이까. 여기에 이제 질문이에요. 다음 초제 때는 이 질문의 답을 부처님이 또 말씀하실 겁니다. 예. 이렇게 질문하는 것도 구체적으로 어, 이런 질문하면 부처님이 어떻게 어떻게 해서 그대들은 수행 공덕을 닦으라. 수행 공덕을 닦으면 그대들은 단박에 대오를 이룰 것이다. 거기 모인 제가 선남자 선녀이니까 비구가 아니에요. 불자님들이에요, 불자님. 어, 거사, 보살. 예. 그 거사 보살들에게도 대오를 얻을 수 있다. 깨달음은 스님들이 전유물 아닙니다. 조사의 전유물, 전유물이 아니에요. 조선시대에 가장 대표적인 인물이 율곡, 이율곡. 그분이 깨달은 분이에요. 대우 각성, 대오했단 말이에요. 어디서? 장안사에서. 스님을 사 년간이나 했습니다. 전에 한번 말씀드렸죠? 기억나죠? 잊어버렸네.
그래서 율곡 선생이 출가를 합니다. 수계를 하고 장안사로 보내지죠. 금강산. 거기에서 어, 무슨 장로라고는 큰 대학자 스님이에요. 당시에. 네. 그 밑에서 사 년간 공부를 하는데 능엄경을 발통했다 했어요. 그래서 거기서 깨달았어요. 그 뒤 얘기는 나중에 얘기하고, 이 얘기는 궁금해야 또 나중에 한번 다 해달라고 또 해줄게요. 어, 율곡 선생의 행적은 불가사인 부분이 엄청 많습니다.